네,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이재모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방송에서 못다한 이야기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한국경제TV 출발증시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지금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날 출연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체크포인트 세 가지씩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은 뭐 주로 나오는 뉴스라든지 공시 내용들을 좀 해석하는 내용들이고요. 추가적으로 투자 의견까지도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첫 번째 체크포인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LG U+가 그 LG 헬로비전이 영위하고 있던 전기차 충전 사업부를 인수한다는 소식인데요. 이거는 보니까 그 LG 헬로비전이 이제 공시한 것으로 보이고요. 1월 12일 날 이사회 개최를 하고 영업 양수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좀 공시를 했습니다. 1월 12일 날 공시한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보니까 일단 뭐 양도 금액은 크지가 않습니다. 37억 정도인데요. 양도 사유가 아무래도 좀 중요해 보이는데 LG U+는 이제 전기차 충전 사업의 유명 자산 등 사업 일체를 인수한 것으로 보이고, LG 헬로비전은 이제 기존에 하고 있던 사업들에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 그리고 사업 포트폴리오를 재편하기 위해서 기존에 하고 있던 전기차 충전 사업을 같은 이제 그룹사 내에서 LG U+ 쪽에 넘겨준 걸로 보입니다. 이 넘긴 이제 배경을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 전기차 시장이 이제 커지고 있는 거죠. 상당히 커지고 있다 보니까 그동안에는 좀 규모가 작아가지고 일부 이제 중소업체들도 이 사업을 조금 조금씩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 상당히 커지는 겁니다. 시장이 생각보다. 그러다 보니 작은 업체들 입장에서는 재무적인 부담이 있었을 것 같아요. 계속적으로 뭔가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들이죠. 충전소라고 하는 것들이 계속 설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시장 규모로 볼 때 대규모 사업자 중심으로 지금 산업이 재편이 좀 되고 있다, 이런 느낌을 지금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LG 그룹사 내에서도 LG 헬로비전이 하는 게 아니고 좀 더 현금 여력이 있고 규모가 있는 LG U+가 이 사업을 담당하게 됐다. 이렇게 좀 그룹사 내에서 제가 볼 땐 결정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LG U+가 이 사업을 이제 넘겨받아서 진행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LG 헬로비전이 완전히 뭐 손을 뗀 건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이제 LG U+는 전기차 충전 플랫폼 사업자로서 이제 투자를 하게 될 것 같고, 이때 이제 일부 필요한 내용들이 있겠죠. 그래서 뭐 지역 중심의 영업이라든지 설치, 이러한 뭐 일정 정도 이제 업무들이 필요할 텐데, 그때는 이제 LG 헬로비전이 좀 담당해가지고 진행을 좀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LG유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사업을 좀 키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EV 충전 사업단이라고 해서 새롭게 사업부를 이제 신설하는 거죠. 그리고 통합 플랫폼인 볼트업이라고 하는 걸 공식적으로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전기차 충전 사업도 이제 시장이 커지면서 여기에 이제 참여하는 기업들 간의 뭐 경쟁 이런 것들이 좀 발생이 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뭐 전기차 뭐 충전소 시장이 커지면 당연히 뭐 이와 이제 연관선상에 있는 뭐 커넥터와 관련된 기업들이 제가 볼 때는 수혜를 좀 볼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지금도 사업적으로 하는 기업들이 있는데요. 이런 기업들이 좀 수혜를 보지 않을까 예상이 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 자율주행과 관련된 이슈인데, 그 미국의 네바다주가 있습니다. 요 네바다주에서 벤츠가 자율주행 레벨 3단계 인증서를 받을 것으로 지금 일부 외신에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적으로 볼 때 완성차 업체가 자율주행 단계에서 레벨 3단계 인증을 이제 받는 경우가 이제 첫 번째로 나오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자율주행 기술 같은 경우에는 미국 자동차 공학회 기준을 좀 전 세계적으로 다 통틀어 가지고 기준을 잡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운전 자동화 단계가 총 6단계인데 그 중에서 이제 3단계가 되겠고요. 마지막 이제 4단계하고 5단계, 요 단계가 지금 남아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2023년도에 레벨 3단계의 자율주행차가 등장을 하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현대차가 지금 이 레벨 3단계 그 제네시스 G90 모델부터 적용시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뭐 HL 만도라든지 현대모비스가 관련 부품 이런 것들도 CES에서는 일부 선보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상용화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먼저 기술적으로 이런 제품들이 만들어졌더라고 지금 시장에 알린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에 현대차가 이제 G90 출시하면서 레벨 3 단계의 자율주행차가 나오게 된다. 그럴 경우에는 세계에선 두 번째로 이제 레벨 3 단계의 자율주행차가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우선 기술 격차가 과거에는 좀 있었는데 이제 우리나라 업계가 이 기술 격차를 1년 이내로 줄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후발주자였는데 앞서 있던 완성차 업체들을 쫓아오면서 기술 격차를 많이 줄인 거고요. 지금 레벨 3 단계에서는 이제 세계 두 번째이니까 웬만한 일본 업체나 독일의 업체들을 다 제치고 지금 올라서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나라의 이 기술력이 상당히 좋다는 걸 이제 반증해주고 있고요.
지금 정부에서도 그렇고 뭐 완성차 업계에서도 그렇고 레벨 3가 지금 뭐 상용화가 되기도 전인데 벌써 레벨 4단계 자율주행 기술 개발도 집중하고 있고 빨리 상용화를 시킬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뭐 지금 정부에서는 2027년도 뭐 레벨 5단계의 자율주행, 진짜 이제 말 그대로 손도 발도 눈도 모든 것이 자유로운 자율주행차가 등장할 거다, 상용화를 시킬 거라는 어떤 계획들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 지금 상당히 시장이 커지고 또 기술 개발 이런 측면에서 기대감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의 특징 좀 말씀드려 보겠는데요. 첫 번째는 이 오아시스 관련주라고 하는 기업들이 지금 시간에서 많이 올랐는데요. 대표적으로 지어소프트라고 하는 기업이 좀 올랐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오아시스 마켓의 최대 주주라고 합니다. 이 오아시스 마켓이 지금 IPO를 앞두고 있는데 예상 시가총액이 1조 원 전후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좀 상당히 크게 높은 value를 받아가지고 상장하는 것으로 보이고, 지어소프트가 이제 여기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이 대략 50%가 넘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라도 1조 원의 시가총액을 받으면서 상장을 한다. 근데 지어소프트가 가지고 있는 지분 가치가 절반 이상이다. 그러면은 당연히 지분 가치는 5천억이 넘어가는데 지어소프트가 지금 시가총액이 1,400억 밖에 안 돼요. 그래서 1,400억짜리가 지금 5천억 이상 되는 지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지분 가치가 상당히 지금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좀 올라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 태경케미칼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이 회사도 지금 시간에서 8% 이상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드라이 아이스를 만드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뭐 오아시스 마켓뿐만 아니고 마켓컬리 등 뭔가 신선식품 관련된 기업들이 좀 상장을 한다거나 IPO를 준비 중이다 이런 이야기 나올 때마다 태경케미칼, 그 다음에 태경비케이 관계회사, 지주회사인데 이 회사들이 동반해서 올라오는 모습이 반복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건 여담일 수는 있는데요. 이 오아시스가 제가 좀 실적을 봤더니 매출이나 영업이익 이런 걸 기준으로 보았을 때 시가총액 사실 1조 원까지 갈 만한 기업인가? 개인적으로는 좀 그렇게 판단이 돼요. 뭐 당연히 이제 새로운 산업이고 뭔가 좀 새롭게 느껴질 수 있고 성장성을 분명히 주가에 부여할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결국 그냥 뭐 신선식품 배달이니까요. <clears throat> 지금의 유통업체들 대표적으로 뭐 신세계나 이마트, 뭐 롯데쇼핑 쪽 이런 기업들하고 비교했을 때 얼마나 큰 매력도가 있을까? 이거는 지금 그 은행주들과 그다음 카카오뱅크가 상장할 때 그 느낌하고 저는 살짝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카카오뱅크가 플랫폼 사업자라고 해가지고 좀 더 성장성이 높을 거라고 봤는데 지금 사업하고 있는 그 행태를 보면은 기존의 은행들하고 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value만 사실 높게 받았지 사업 진행되고 있는 것들, 성장률 이런 것들은 사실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오아시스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그 유통업체들하고 과연 어떤 차별점을 두면서 사업을 진행해 나갈 것이냐, 이걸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상황으로서는 시가총액 1조 원은 너무 지금 무리한 어떤 시장 평가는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지어소프트의 요 지분 가치도 좀 어느 정도는 고평가되어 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뭐 오아시스가 진짜 상장되고 나서 주가가 얼마에 거래되는지 봐야겠지만 개인적으로 볼 때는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니까 좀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기업은 줌인터넷, 데이터솔루션, 모아데이타. 최근 한 일주일 정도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기업들 중에 이 기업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IT 인프라 관련된 이슈, 정책적인 부분들 나올 때마다 주가가 반복해서 지금 움직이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일종의 제가 볼 때 현상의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매매 재료로서 이 종목들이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거지 뭔가 추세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은 지금 분명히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간, 시간 외든 장중이든 변동성을 좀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공략주는 텔레칩스라고 하는 기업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바닥을 찍고 있습니다. 근데 실적이 무언가 나빴거나 그런 점은 거의 없어요. 지금 자동차, 특히 이제 현대차 쪽에 매출이 많다 보니까 완성차의 어떤 판매가 좀 줄지 않겠느냐, 뭐 그런 차원에서 부품주라든지 관련된 종목들이 떨어져 있는데 그런 차원에서 텔레칩스가 떨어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평가 가치주로서 지금 매력도가 있고요. 자동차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자율주행 또는 뭐 전장화 뭐 이런 이슈로 계속해서 산업이 좀 커지고 있고, 차량용 반도체, 특히 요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어요.
동사 같은 경우에 관계회사 중에 칩스앤미디어라고 하는 IP 설계자산하는 칩리스 업체가 있습니다. 이 회사 지분을 지난 22년도 3분기 매각하면서 494억 정도의 현금을 확보를 좀 했고요. 이 확보된 현금을 가지고 개발비로 쓸 것으로 보이는데 MCU라든지 ADAS용 반도체 칩을 개발하는데 자금이 투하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 반도체들이 쇼티지 현상 때문에 고객사가 좀 이거를 만들어 달라는 요구도 있었고, 이쪽이 지금 시장이 커져야 되기 때문에 뭐 자체적으로 니즈가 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쪽에서 개발이 집중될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연간 실적은 매출은 한 1760억, 영업이익은 170억까지 전망되고 있고요. 시가총액이 1700억이 안 되니까 PER 기준으로 봐도 한 10배 아래에서 거래되고 있어서 valuation 매력도도 있다라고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1월 13일자 방송에서 못다한 이야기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내용들은 방송에서 진짜 말 그대로 못다한 이야기들, 부연 설명이 필요한 내용들이 있는데 미처 다 설명을 못했거나 또는 기회가 없어서 얘기 못 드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드리는 것들이니까 본방송 보신 다음에 저희 유튜브를 보셔도 되고요. 유튜브 자체만 보셔도 다시 한번 진짜 설명을 드리니까 앞으로도 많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